저는 김연경도 아니고 꽈추형도 아니고 조승우도 아니고 손석구 <laughs> 손 빽가 빽 크림도 아니에요. 그럼 난 누구냐? 그럼 나는 누구냐? 나는 이제까지 살아온 삶과 앞으로 살아갈 삶의 중간이다. 내가 누구인지를 이미 내가 살아온 삶에 의해서 이미 결정이 된 거고, 그리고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 나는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는 이제 이제부터 막 이제 결정이 돼야 되는 거지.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미래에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이 많이 존재를 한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경제 상황이라든지 뭐 운이라든지 인간관계라든지 아니면 내가 불행이 갑자기 닥쳐올 수도 있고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많이 도사리고 있는데, 반면에 내가 바꿀 수 있는 것들도 있죠. 그리고 그 내가 바꿀 수 있는 것들 중에 핵심이 뭐냐? 나는 무엇이 하고 싶은가? 이 무엇이 하고 싶은가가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왜냐하면 내가 뭘 하고 싶은지 알아야 이 노력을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무엇이 하고 싶은가, 에이케이에이 버킷리스트. 그래서 오늘은 이 버킷리스트, 버킷리스트 서론 진짜 더럽게 기네. 버킷리스트에 대해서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서론이 너무 길어가지고 서론 끝나고 일 보고 다음날 저녁이 돼버렸습니다. <laughs> 이제 본론으로, 본론으로 들어가 봅시다. 이제 제가 버킷리스트를 딱 세 가지 정도로 구별을 했는데, 첫 번째는 이룬 것, 이미 이룬 것, 두 번째는 이루고 싶은 것, 세 번째는 옛날엔 이루고 싶었지만 이제는 뭐 굳이 안 이뤄도 되는 거. 자, 그러면 첫 번째 이제 내가 먼저 이룬 것부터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오, 차네요, 차. 차. 이 차는 이 저에게 있어서 차는 뭐냐면 이 시간과 공간에 대한 자유를 주는 그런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가고 싶은 순간에 가고 싶은 장소로 갈 수 있는 그 자유. 그러니까 저한테는 차의 브랜드나 크기 이런 건 중요하지 않았고 차를 갖고 있느냐 없느냐가 굉장히 중요했던 사람이죠. 그래서 취업하고 이 년 뒤에 그 중고나라인가 뭐 하여튼 그런 중고차 사이트에서 이 년 탄 스파크를 사서 제가 육 년간 타고 다녔습니다. 그러니까 저의 모든 욕구를 충족시켜줬던 그 시간과 공간에 대한 자유를 주었던 아주 고마운 친구입니다. 참고로 얘 이름은 화이트 드래곤이라고 줬는데 얘는 지금 저희 어머님이 타고 계십니다. 자, 그럼 두 번째는 결혼이네요. 어렸을 때부터 결혼을 되게 많이 하고 싶었는데 결혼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자, 세 번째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를 가진다는 거는 제 삶의 입장에서는 가장, 이, 이 세상에서 가장 멋진 일이에요. 그렇게 이렇게 소중한 아이에게 완벽하지는 않지만 완전한 사랑을 주면서 아이가 커나가는 모습을 보고 싶다. 그 다음에는 집입니다. 집. 그러니까 우리 다 이렇게 서른 살 중반쯤에는 와, 저기 서울에 확 그 수많은 아파트와 빌딩을 보면서 이렇게 세상이 넓은데 내 집이 하나도 없구나, 이런, 이런 신세한테 우리 많이 했었었잖아요. 근데 저도 이제 삼십 대 중반까지 그런 생각을 하다가 삼십 대 후반으로 넘어오면서 물론 은행 지분이 많이 있긴 하지만 집을 가졌다는 거, 내가 언젠가 집을 가질 수 있을까라는 상상을 했었는데 그게 뭔가 현실이 됐었던, 그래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뭘까요? 티비 출연입니다. 티비 출연. 제가 티비에 나올 수 있을 거란 생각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어쩌면 한 번쯤 나오고 싶다, 와 제발 뉴스에 스치기라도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었었는데 유튜브를 하게 되면서 엠비씨 아무튼 출근에 이제 메이저 방송사에 출연도 하고 조선일보나 뭐 헤럴드 경제 이런 뭐, 뭐 네이버 메인에도 나갔고, 그 다음은 짜잔! 그랜드 캐년입니다. 이건 내가 군대 가기 직전에 써서 싸이월드 뭐 이런 데다 이렇게 올렸던 그 버킷리스트인데, 그때까지만 해도 해외여행을 한 번도 가보지 않았죠. 내가 내 평생 해외를 한 번이나 나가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때였는데, 그렇게 십 년이 넘게 지나고 한 십오 년 정도 만에 회사 출장으로 이제 갔다 왔죠. 이게 뭔가 그랜드 캐년 우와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막, 막 즐길 수 있진 않았어요. 왜냐면 출장이었기 때문에. 그렇지만 내 마음속으로는 아, 이거 내 버킷리스트, 그 엄청난 그 광경보다는 평생 내가 처음으로 가졌던 버킷리스트를 이루었다는 게 되게 컸었던 것 같아요. 아, 그 다음 요거, 이거 좀, 이거는 오로라입니다. 오로라. 아마 이 오로라를 보는 게 버킷리스트이신 분들도 꽤 있으실 거예요. 근데 저는 신혼여행을 알래스카로 가서 알래스카에서 이제 오로라 헌팅을 하면서 한 번 본 게 아니라 거의 매일 그냥 계속 봤거든요. 저는 딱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 만약에 내가 평생 처음으로 눈을 봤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바다를 봤다, 파도를 봤다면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술을 사러 딱 가면서 야, 너네 오로라 여기 볼 수 있어 라고 얘기했을 때, 어, 당연히 오로라 볼 수 있지, 아, 너는 오로라 처음 보는구나, 봐봐, 좋아 라고 하면서 그분이 하셨던 말씀이 기억이 납니다. 워낙에 알래스카에서도 북단에 있었기 때문에 오로라를 되게 자주 보고 거의 뭐 육 일에 오 일 정도가 보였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들에게는 되게 일상이야. 그러면서 아, 이들에겐 일상이지만 나는 진짜 좋다. 오로라는 한번 보는 거 추천! 자, 그 다음이 한 달 살기입니다. 한 달, 올해 제가 이루었던 한 달 살기인데, 사실 혼자서 제주도에 한 달 동안 노지에서 캠핑을 했었죠, 작년에. 그리고 올해는 가족끼리 제주도에서 한 달 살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버킷리스트를 이루었다는 것에도 의미가 있었고, 아, 정말 좋았다, 한 번 더 해보고 싶다라는 것을 느꼈던. 그리고 마지막은 나의 공간. 나의 공간, 여기가 나의 공간이죠. 여기가 나의 공간 스튜디오. 이 사람이라면, 특히 남자라면 뭔가 남자들은 이런 공간에 대한 그런 로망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 공간을 보면 다 제가 좋아하는 것들로만 이렇게 채워놨단 말이에요. 이 로망을 채웠다는 거. 이게 올해 제가 한 결정 중에는 아마 가장 잘한 결정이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사무실을 얻을까 말까 투표를 했었었는데 얻어라 라고 투표해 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얻지 말아라 라고 하신 분들도 감사드립니다. 이 원래 이 반대는 저를 움직이는 또 힘이 되고 막 그러거든요. 사실 이 밖에도 제가 생각나지 않는 것들도 있고 되게 많겠죠. 근데 이제 내가 이룬 것보다는 어, 앞으로 이룰 거가 조금 더 재밌으니까 이제 앞으로 이룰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봅시다. 아, 이거지. 프리다이빙. 바닷가에 들어가서 문어를 잡아서 이거를 먹으면 하, 얼마나 좋을까? 그 소주 한 잔, 기름 깨, 그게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가게를 해보고 싶어요. 가게. 이게 또 이게 제가 일식이랑 고깃집이라고 써놓은 이유가 있는데, 제가 회랑 고기를 제일 좋아해요. 그래서 일식은 심지어 제가 그 일식 학원, 회사 다니면서 일식 학원을 다녔습니다. 일식을, 일식 자격증을 따서 일식을 하는 곳에 가서 나 돈 안 받아도 좋으니 나 좀 써주세요. 나 그냥 배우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하려고 자격증 따려고 했는데 두 번 봤는데 두 번 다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포기, 포기 아닌 포기를 했었던 그런 일이 있는데, 만약에 이 영상을 지켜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일식집을 운영하고 계신다, 그러니까 공짜로 가서 일, 일을 또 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진짜. 특히 오마카세. 그리고 고깃집은 제가 외진 곳에 있어서 장사가 잘 안 되는 곳, 그런 곳에 이렇게 좀 사장님하고 얘기해서 빌려서 내가 뭐 일주일이면 일주일, 한 달이면 한 달 정도 사람들 예약제로 이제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초대받고 거기서 이제 이렇게 또 홍보도 하고 이러, 이러면 진짜 재밌지 않을까. 자, 그 다음은 또 한 달 살기입니다. 한 달 살기. 이게 왜 또 한 달 살기냐? 여기 이렇게 보시면 매년 이젠 한 달 살기를 이제 이 년 연속 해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뭔가 일상에서 탈피도 되고 생각보다 더 좋다? <laughs> 매년 한 달 살이를 했으면 좋겠다. 그게 제주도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발리 같은 데 가가지고 아내, 아내가 요가 좋아하니까 요가하고 나 그때 애 보고 막 서핑하고 막 이러면 좋겠다. 매년. 자, 그 다음에는 아, 이거는 조금 제가 곧 다음 달에 이룰 것입니다. 소담이와 동아의 운동회. 유치원 체육대회 가잖아요. 그러면 엄마 아빠들 다치는 사람 진짜 많대요. 왜냐면 진짜 애한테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으니까 진짜 열심히 하는 거예요. 진짜 저도 진짜 열심히 할 거거든요. 소담아, 아빠가 멋진 모습 잘 보여줄게. 아, 그 다음은 굿즈입니다. 굿즈. 제가 아, 영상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언젠가 나도 굿즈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그럼 그 시점이 언제냐? 그래도 한 십만 정도는 돼야 그래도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굿즈를 만든다는 건 어느 정도 또 판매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올해가 가기 전에 굿즈 하나를 만들어 보는 게 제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고, 그럼 뭘 굿즈를 만들 거냐? 이 달력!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달력! 이, 달, 이 달력이 올올리데이라고 하는, 아, 이쪽 완구 쪽에서는 거의 뭐 거의 대장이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 연락을 해가지고 무려 내일 미팅하러 가기로 했습니다.
유튜버랑 같이 콜라보한 거 처음이에요.
그래서 잘하면 우리 이쪽 대표님이 마음에 들어 하, 저를 마음에 들어 하시면 연말에 굿즈가 나올 수도 있다. 하지만 아닐 수도 있다. <laughs> 자, 그 다음은 아, 이것도 진짜 많은 사람들이 이 버킷리스트로 갖고 있을 것 같아요. 바로 강아지 키우기. 강아지를 새끼 때부터 데려와서 죽을 때까지 책임지는 건데, 아, 이것도, 이것도 분명히 많은 분들이 버킷리스트로 삼으실 것 같아요. 바로 영화에 한번 나와보기. 근데 뭔가 좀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근사한 영화, 뭐 느와르나 이런 영화에 딱 좋은 예시가 떠오르는 게 그게 뭐냐면, 신세계 다들 보셨잖아요. 신세계에서 박성웅 씨가 죽기 딱 좋은 날씨에 할 때 있죠. 그때 라이터에 딱 불 붙여주는 그분, 혹은 라이터에 딱 불 붙일 때 뒤에 네 분 서 있거든요. 그 정도 역할이면 나도 할 수 있, 있잖아요. 그럼 이제 그 내가 신세계를 진짜 좋아하는데 내가 좋아하는 영화를 이렇게 쓱 보는데, 크, 저때 내가 나왔지. 아, 저때 표정 연기 좀 더 할 걸까 이러면서. 그렇습니다. 그 다음은 짠, 모델입니다. 모델. 어렸을 때 어렴풋이 아, 모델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 다 많이 하잖아요. 고등학교나 뭐 이럴 때 막 외모에 한창 관심 많을 때. 근데 그때 안 될 이유가 너무 많았어. 머리도 좀 더 작아야 되고 키도 더 커야 되고 다리는 내가 오, 저 오다리거든요. 그래서 다리도 오다리지 뭐, 뭐 눈썹도 더 진해야 될 것 같고 막 그런 안 될 이유들이 너무 많아서 엄두조차 못 냈는데, 지금은 또 세대가 또 바뀌기도 했고 사실 이 외모만으로 모델을 하는 건 아니니까. 그 다음에 아, 이것도 비슷한 개념입니다. 이거 라디오에 한번 나와보고 싶어요. 그 이 라디오가 되게 좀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게, 이걸 듣는 사람은 이 사람이 어떻게 생겼는지 상상하고 이 사람이 어떻게 이야기를 하는지 상상하고 어느 공간에 있을까, 어떤 표정으로 이야기할까, 그런 것들이 머릿속으로 그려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래된 이런 미디어가 주는 그런 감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언젠 라디오에 한번 나가보고 싶다? 아, 이제부터는 여행 시리즈입니다. 여행 시리즈. 짜잔. 저는 바오밥 나무를 보고 싶어요. 사실 여행을 막 가고 싶다 이런 곳이 별로 없거든요. 근데 내가 한 군데 선택해야 된다라고 하면 항상 마다가스카르였던 것 같아요. 그냥 바오밥 나무를 실제로 한번 봐보고 싶어요. 그 단어도 너무 좋고, 바오밥 나무, 밥, 밥이 두 글자로 들어가죠. 그리고 어린 왕자에서 저 바오밥 나무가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꼭 한번 보고 싶다. 그 다음은 어, 남극 북극 여행입니다. 이 꿈이 언제 생겼냐면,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간 나라가 어디죠?
이라크. 이라크 파병 갔을 때 사막을 처음 봤을 때 그게 저, 제 인생에서 가장 크게 우와 라고 했었던 순간이거든요. 첫 해외 경험이기도 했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그때 만약에 내가 남극으로 파병을 갈 수 있으면 나는 군대를 더 다녀도 좋다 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남극이나 북극에 꼭 한번 가보고 싶다는 로망이 스물두 살 때 생겼으니까 벌써 십팔 년째. 이것도 제가 언젠가 꼭 이룰 거예요. 지구. 대기권 밖에서 지구를 딱 봤을 때, 아, 진짜 우주가 이만할 거 아니야. 우주는 진짜 이렇게 우주에서 지구는 요만할 거잖아요. 아, 내가 저렇게 진짜 작은 곳에 살았구나. 내가 진짜 가졌던 미움과 불안과 이런 것들 다 의미 없는 것이었구나. 죽기 전에 진짜 이 지구 여행을, 지구를 보러 한번 가보고 싶다. 누군가 한 사람이 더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지금은 제 밥벌이도 안 되기 때문에, 아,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이제 이 사람을 뽑는다면 일단 좋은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잘 이야기하고 함께 웃을 수 있고 되게 자연스러운 사람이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 나도 그, 그를 위해서 도와줄 수 있는 게 있고 그도 나를 위해서 도와줄 수 있는 게 있어서 되게 상호 보완적인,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한번 채용해보고 싶다. 딱 한 명. 그 다음, 아, 그 다음 이거는 이거 제가 이렇게 아이들 독립이라고 썼어요. 이제 독립인데 조금 더 솔직히 얘기하면 아이들이 결혼하는 모습을 한번 보고 싶고 손주를 한번 갖고 싶다? 그런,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아이가 결혼이 하기 싫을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뭐 아이 결혼을 해도 아이를 낳고 싶지 않을 수도 있고, 그래서 그것까지는 아니고 어쨌든 아이를 멋지게 독립시켜서 아내랑 같이 그 아이가 멋지게 살아가는 삶을 보기도 하고, 하여튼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그때까지 건강하게 살아야겠죠. 어, 그 다음은 이것도 뭐 누구나 바라는 거지. 테라스 있는 곳에서 살고 싶다. 테라스나 마당 있는 곳. 그러니까 제가 운 좋게 네덜란드에서 이 년 살 때 테라스 있는 곳에서 한 일 년 반 정도 산 적이 있었었는데, 테라스가 있으니까 삶의 질이 한 육백 배가 되더라고요. 왜냐면 사계절의 흐름을 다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눈이 오면 눈이 쌓이고, 비가 오면 물방울이 떨어지고, 뭐 이런 것들이 저는 진짜 좋았어요. 그래서 언젠간 테라스 있는 곳에서 한번 살아보고 싶다. 자, 그 다음에는 산티아고 순례길입니다. 이 산티아고 순례길은 아, 혼자서 한번 걸어보고 싶어요. 혼자서 이 순례길을 한 달 동안 제가 걷는다고 하면 어, 내 머릿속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정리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더 영혼이 깨끗해질 것 같다는 그런 어렴풋한 느낌이 있습니다. 제 종교는 제가 없거든요. 근데 한번 혼자서 걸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있어요. 여보, 우리 서로 한 달씩 갔다 오자. 아, 그리고 이거, 이거 내가 할 수 있을까? 스마트폰 없이 한번 한 달 정도 살아보고 싶은데, 분명히 스마트폰 없이도 제가 살 수 있다는 걸 아는데, 원래 올해 사월에 생일 기념으로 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못했어요. 근데 빠른 시일 내에 해보고 싶어요. 디지털 디톡스. 그 다음은 요가입니다. 요가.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아내가 지금 요가 지도자 과정을 하고 있거든요. 아내는 입버릇처럼 얘기하는 건 확실한 건 나는 평생 요가를 할 것이다. 은근히 부부끼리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게 없다. 그래서 골프를 많이 치는데 저희는 둘 다 골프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요가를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 저도 요가를 한번 해봤는데 되게 좋았었거든요. 그래서 둘 다 좋아하는 이런 요가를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딱 두 개 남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플라워터. 이 플라워터를 하고 싶은데 사실 기획도 다 됐어요. 굉장히 디테일하게 했지만 이 크리티컬한 문제는 이 공간이 필요하다, 이 매장이 필요한데 이거는 내가 감당할 수, 지금 현재로 내가 이걸 감당할 수가 없다. 그래서 약간 좀 뒤로 미루고 있는데 제가 좀 더 커진다면, 이 감당할 수 있는 무게가 된다면 반드시 꼭 이뤄보고 싶습니다. 만약에 내가 갑부가 된다면, 만약에 부자가 된다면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면 저는 어, 유치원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 이게, 이게 언제부터 생각이냐면 예전에 기사에서 일본의 어떤 유치원을 본 적이 있거든요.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애플 그 본사처럼 생긴 그런 유치원이었는데, 와, 나 저런데 내 아이 진짜 너무 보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 정말 아이들이 행복할 수 있는 그런 커다란 유치원의 비영리로 돈을 많이 벌어야 되겠지. 그래서 정말 돈이 많이 벌었을 때 뭘 할 거야? 라고 했을 때 저는 유치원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와, 손 털었습니다. 아, 근데 그거 있다. 예전에는 버킷리스트였는데 지금은 버킷리스트가 아닌 것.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봅시다. 어렸을 적에는 나의 버킷리스트였으나 이 커가면서 이제 더 이상 그거는 내가 하고 싶은 게 아닌데 라고 생각되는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바로 우리 세계 일주에 대한 이 세계 여행에 대한 이 로망 같은 거 다 갖고 있잖아요. 근데 저는 지금은 사실 없어요. 왜냐면 큰 세상을 돌아다니면서 보고 싶다 해서 아 이제 한 곳에서 그곳을 자세하게 보고 그곳을 좋아하고 싶다라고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더 이상 세계 여행, 세계 일주에 대한 이런 로망은 없습니다. 이 없다는 게 예를 들면 나한테 뭐 삼 년의 시간이 주어졌다. 그럼 삼 년 동안 세계 일주를 할 거냐? 아니요. 저는 삼 년 동안 내가 좋아하는 곳에 가서 그곳을 조금 더 좋아하는 그런 과정을 밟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바로 뭔지 아세요 이거? 테드토크. 예전에 테드토크를 되게 많이 봤었는데 그걸 보면서 와, 나도 언젠가는 진짜 어느 한 분야의 전문가가 돼서 테드토크 한번 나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었는데 지금은 뭐 굳이 <laughs> 안 나가도 될 것 같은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냥 뭐 세 번씩도 나가고 이미 이젠 내 채널이 있잖아요. 그래서 굳이 어디 가서 얘기 안 하고 내 채널에 가서 얘기하면 되니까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어, 더 이상 하지 않아도 괜찮은, 그리고 포기했다랑은 좀 다르고 이제는 굳이 이거를 하고 싶지는 않은 그런 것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버킷리스트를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버킷리스트가 있다는 건 하고 싶은 게 있다는 것이고, 하고 싶은 게 있다는 거는 노력할 수 있는 대상이 있다는 거고, 삶에서 이 뭔가 노력할 만한 대상이 있다는 거, 이거 그냥 멋진 것이다. 좋지 않나요? 그러니까 저에게 있어서 버킷리스트는 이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룬 버킷리스트는 이제까지 내가 살아온 삶이고, 내가 이루고 싶은 버킷리스트는 앞으로 내가 살아가야 할 그 방향, 그 방향을 결정하는 단어들인 거죠. 내가 이걸 이루기 위해 노력하면서 이쪽에 있는 것이 하나 둘 이쪽으로 더 많아지겠죠. 그러면서 나라는 사람이 점점 더 명확해질 것이고, 나를 증명하는 것들이 더 많아질 것이고, 반대로 내가 하고 싶었던 것들을 다 경험해 나가면서 정말 계속 해야 될 것들, 소중한 것들만 남으면서 어떻게 보면 먼 미래지만 미련이 조금씩 사라지면서 내가 나중에 죽을 때 아 정말 멋졌어, 아 진짜 잘 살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삶을 바라는 것 같아요. 저는 이 영상을 찍게 된 계기는 이제 제가 인터뷰나 이런 것들 할 때 항상 어떤 사람으로 살고 싶으신가요? 라는 질문을 받는데, 그때마다 제 스스로 생각하고 정의했던 것들, 그것들을 이렇게 버킷리스트라는 단어로 정리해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떤 삶을 살고 싶으신가요? 라는 그런 물음에 어, 스스로 대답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영상을 만들었고, 영상이 좋으셨다면, 그리고 앞으로 제가 이 버킷리스트를 이쪽으로 옮기는 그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후!